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화분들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좀 보시고요. 자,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5만원 이상 구입 시 제가 무료 배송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입금 후에 주소 3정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입금 안 하시고 배송 안 한다고 말씀하신 분들 계십니다. 꼭 입금하시고 연락 주시고요. 주소 주시면은 배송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손 시 저희가 무조건 환불 조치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택배 과정에서 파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환불 조치해 드리고요. 또 지금 배송이 좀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주문하시고 일주일 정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 올릴 아이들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1월 8일이고요. 저희가 올린 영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올린 날짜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1번 화분입니다. 자, 1번 화분, 자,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자, 지금 모처럼 다시 올려드리고요. 자, 이 화분, 자, 판매가 7,000원이고, 자, 색상은 지금 녹색 계통, 자, 붉은색 계통 두 종류가 있고요. 자, 이 화분 좀 투박합니다. 그렇지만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중품 이상 좀 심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크기는 입구 12.5, 그리고 높이 14.5 정도 됩니다. 자, 판매가 7,000원이고요. 저희가 사이즈를 잴 때는 중간 사이즈 정도를 올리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약 12.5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1번 판매가 7,000원입니다. 네, 이번에 2번 화분입니다. 자, 작은, 아주 작은, 자, 소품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색상, 자, 빨간색 계통, 그리고 노란색 계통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하늘색 계통, 자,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사이즈는 낮췄고요. 자, 크기가 입구가 8.5, 높이가 6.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2,000원입니다. 자, 소형분이고요. 자, 발 보시고, 자, 소품 창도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 화분 판매가 2,000원이고 크기 약 8cm 약간 넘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2,000원입니다. 네, 3번 화분입니다. 자, 3번 화분, 자, 보시면은 색상은 지금 세 가지 정도 색상 있죠. 그리고 지금 형태는 직사각형 형상이고, 자, 이렇게 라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 이렇게 꽃무늬가 지금 찍혀 있고요. 자, 보시면 이런 갈색도 지금 이쁘고 색상도 좀 화려하게, 그리고 아랫면까지 이렇게 지금 빗줄 모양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자, 하얀색도 자, 이렇게 양쪽 면 보시고요. 자, 이 화분 크기가 13cm, 그리고 높이가 7.5 정도 됩니다. 자, 판매가 6,000원이고요. 자, 이런 화분들 오히려 모양 만들기가 어려워요. 자, 안쪽 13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6,000원입니다. 네, 이번은 4번 화분입니다. 자, 4번 화분. 자, 보시면은 농분이고요. 자, 이 화분, 자, 이 색상, 그리고 지금 흰색, 그리고 지금 자, 무광 색상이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 숫자는 지금 많지 않아요. 자, 아래쪽 발 보시고, 자, 롱다리입니다. 깊이도 꽤 있고요. 자, 이런 화분들, 자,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크기는 자, 12cm, 그리고 높이가 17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14,000원인데, 자, 이번에 한해서 12,000원으로 할인 판매합니다. 자, 이 화분 수량 10개 정도 있는데 10개 한정해서 자, 14,000원짜리 자, 12,000원으로 자, 할인 판매합니다. 이번에 1월 8일 영상 자, 마감 품절 될 때까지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크기 약 12cm가량 됩니다. 이 화분 판매가 14,000원짜리 12,000원 할인 판매합니다. 지금 보실 화분은 5번 화분입니다. 자, 꿈 공방에서 만든 화분이고요. 이렇게 앞에 장식이 오른쪽에 있고, 또 보시면은 왼쪽에 있고요. 자, 가운데 있는 자, 이런 세 가지 형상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곡선 모양의 이쁜 모양입니다. 좀 독특하죠. 많이 보지 못한. 그리고 발도 좀 5군데, 물 빠짐 좋도록 2군데 해놨고요. 자, 꿈 공방에서 만든 화분입니다. 뒤쪽 모습, 그리고 여기 공방 이름이 적혀 있네요. 자, 이 화분 크기가 약 20cm, 그리고 높이가 7.5 정도 됩니다. 자, 판매가 12,000원이고요. 꿈 공방에서 만든 화분입니다. 크기 한번 보시면은 폭이 약 6.5 정도, 6.5, 7 정도 되고요. 자, 크기는 제일 긴 쪽이 약 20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12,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6번 화분입니다. 자, 6번 화분. 자, 손으로 이렇게 일일이 눌러서 만들었죠. 자, 이런 화분들 일단은 느낌이 투박합니다. 두께도 있고 무게도 있고 그렇지만은, 자, 이런 느낌 또 좋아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리고 발도 튼실하고요. 아마 색상은 조금씩 좀 차이가 있어요. 자, 이런 색상도 있고, 자, 저희가 랜덤 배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크기는 종이컵 보시면은 종이컵보다 좀 큰 사이즈. 자, 이런 화분들 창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크기가 입구가 11cm, 그리고 높이가 8.5 정도, 그리고 판매가 6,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도 좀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기 품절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올려드릴 화분들이 많기 때문에 1편 2편 나눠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7번 화분입니다. 7번 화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사각 화분에 색상이 지금 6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상이 다양할 경우에는 이렇게 세트로 맞춰가지고 심으면 이쁘고요. 자, 또 마찬가지로 색상을 지정하지 않으면은 저희가 거의 대부분 지금 랜덤 배송하고 있습니다. 이래 연두색도 많이 볼 수 없는 색상이고요. 자, 이 화분도 약간 무게감은 좀 있습니다. 대신 자, 그만큼 튼실하고요. 자, 이렇게 이 화분들 사각 화분들 정렬했을 때 이뻐요. 딱 각이 맞기 때문에. 자, 크기는 10cm, 그리고 높이가 8.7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4,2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종이컵 비교, 종이컵 쏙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크기 괜찮기 때문에 가격 대비 크게 괜찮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200원입니다. 네, 이번엔 8번 화분입니다. 자, 8번은 이렇게 꽃장식이 있고요. 자, 색상 지금 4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보시면은 발도 이렇게 정확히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좀 붙여 있고요. 자, 앞에 아마 꽃을 그린 다음에 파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깊이도 꽤 있는 롱분이고요. 자, 판매가는 7,000원이고, 자, 크기 10cm 곱하기 11cm 정도입니다. 자, 이 화분 8번 화분이고요. 크기는 다시 한번 보시면은 사이즈는 좋아요. 크기는 약 한 11cm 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7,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9번 화분, 자, 서인경 공부 화분입니다. 자, 서인경 공부 화분 중에 제일 적은 사이즈고 색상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한정 수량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녹색 계통에 자, 꽃이 이렇게 조합되어 있고, 일단 서인경 공부 화분은 튼실합니다. 자, 무게감 좀 있지만은 자, 이렇게 노란색도 자, 이쁘고요. 자, 튼실하게 잘 만들어서 아이들 심어놓으면 자, 이쁩니다. 자, 크기는 약간씩 차이는 있어요. 근데 입구가 9cm가량, 그리고 높이가 12cm. 자, 판매가 지금 10,000원이고요. 자, 랜덤 배송이고, 자, 한정수량 판매입니다. 자, 크기와 비교해도 자, 이만큼 여유 있는 사이즈고요. 서인경 고무 화분 튼실하고 이쁩니다. 자, 크기 확인하시고, 자, 판매가 10,000원입니다. 네, 이번은 10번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이 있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색깔 맞춰서 이렇게 진열해도 이쁘고요. 보시면은 두께감은 좀 있어서 좀 약간 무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자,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깊이도 꽤 있고, 자, 이런 노란색도 이쁩니다. 아래쪽 발 보시고, 이런 화분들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면 좋죠. 자, 크기는 대략 12cm, 곱하기 높이가 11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5,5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자, 이렇게 비교해도 사이즈 넉넉한 화분, 자, 판매가 지금 5,500원입니다. 자, 입구 한 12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5,500원입니다. 네, 이번엔 11번입니다. 자, 수입 화분이고요. 자, 정사각형, 자, 롱분입니다. 자, 수량은 지금 그렇게 많이 남았지 않고요. 자, 색상, 자, 보시면 햇빛에 받아서 이렇게 제가 몸을 좀 틀어 보겠습니다. 이쁘고요. 자, 색상이 지금, 자, 빨간색 계통, 자, 이런 하얀색에 줄무늬 있는, 그리고 이제 군청색 계통, 지금 이게 다양한 색상은 한 4가지 정도 있는데, 자, 검정색 계통에 전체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발도, 자, 이렇게 고급스럽게 일반 화분에서는 보기 힘든 형상입니다. 아주 21cm가량 되기 때문에, 자, 롱분이고요. 자, 크기 14cm, 그리고 높이 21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16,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수입 화분인데, 자, OEM으로 만들어진 수입 화분이고요. 자, 입구 약 14cm, 그리고 높이 21cm 살짝 넘네요. 자, 이 화분 판매가 16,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12번 화분입니다. 자, 배보양의 가성비 좋은, 자, 화분입니다. 자, 이런, 자, 모든 식기도 좋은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 요즘 구하기 어렵습니다. 자, 많이 지금 없어요. 자, 이런 화분들 가격이 괜찮기 때문에, 자, 안쪽에 보시고요. 자, 크기는, 자, 19cm가량, 그 높이가 8.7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아주 이 정도 19cm 정도 되는 화분이 판매가 4,000원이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좋고요. 보시면은 크기 19cm 살짝 넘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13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수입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색상 지금 4가지 정도 있습니다. 근데 빨간색이 지금 몇 개 안 됩니다. 다리도 이렇게 길고요. 자, 이런 화분도 시원시원합니다. 자, 모양이. 그리고 지금 연두색 계통인데 노란색, 연두색 중간쯤 되네요, 색상이. 그리고 흙도 지금 좋은 흙을 사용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고요. 자, 크기는 입구가 10cm, 그리고 높이가 11cm가량 됩니다. 자, 판매가 6,000원이고, 자, 수입 OEM 방식으로 만들어진, 자, 수입 화분입니다. 크기는 약 10cm가량, 10cm 살짝 넘는데, 자, 이 화분 판매가 6,000원입니다.
네, 이번엔 14번 화분입니다. 자, 가성비 좋은 화분이고요. 지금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꼼꼼히 따져가지고 화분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좋은 화분들, 쓰임새 있는 화분들 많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지금 색상 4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크기 아주 좋고 또 가격이 8,000원입니다. 8,000원에서 이 정도 사이즈 지금 찾아보기 어려워요. 자, 색상, 자, 이런 색도 이쁜데 이 색상은 지금 많지 않아요. 그리고 크기는 대략 16.5, 높이가 10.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8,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아주 가성비 좋은 인기 있는 화분입니다. 자, 크기 보시면은 약 16cm 살짝 넘네요. 자, 이 화분 판매가 8,000원입니다. 이번에는 15번, 자, 강천공방 화분입니다. 자, 창신기 가장 무난한 형상의 화분이고요. 자, 발도 이렇게, 자, 고급스러운 형상입니다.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자, 판매가 10,000원인데, 자, 이 정도 사이즈 좋은 사이즈고요. 자, 색상은 지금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지금 수량은 얼마 안 됩니다. 아마 금방 마감될 것 같아요. 요즘 강천공방 화분 좀 구하기가 어려워 가지고, 자, 크기 17cm, 그리고 높이가 12.5 정도. 자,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창신기 아주 좋은 화분이고요. 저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크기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런 화분들 창심은 아주 이뻐요. 자, 17cm가 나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이번은 16번, 자, 캔디 화분입니다. 자, 요즘 캔디 화분 많이 찾으십니다. 자, 크기는 아마 두 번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주 더 위에 사이즈, 큰 사이즈도 있는데, 자, 이 화분 판매가 24,000원이고요. 자, 보시면은 그림이 이쁘지 않게 화분은 자, 프린팅을 해가지고 붙인 것 같아요. 그림은 거의 똑같습니다. 자, 크기는 약간씩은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약간씩 차이는 있고, 자, 아래쪽 발 앙증맞게 귀엽게 지금 만들었어요. 자, 그림은 한 4가지, 한 5가지 정도 지금 있네요. 그리고 자, 크기는 자, 입구가 12.5 정도, 그리고 높이 13.5 정도 됩니다. 자, 판매가 24,000원이고요. 자, 캔디 화분 그림 랜덤으로 제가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구 12cm 살짝 넘네요. 자, 이 화분 판매가 24,000원입니다. 네 번은 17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은 6+1 이벤트 상품이고요. 6개 이상 구매하시면은 자, 1개 더 밀어 드리는 상품입니다. 보시면은 색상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계통, 자, 세 가지가 있고요. 자, 이렇게 색상 다양할 경우에는 랜덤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크기는 지금 7cm, 그 높이가 9.2 정도 되고요. 자, 6+1에 개당, 한 개당 구입 시는 3,000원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자, 보시면 종이컵 비교하면은 거의 비슷한데, 자, 높이는 종이컵과 같고, 자, 입구 크기는 살짝 작습니다. 자, 이 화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6+1 개당 3,000원, 6개 이상 구입 시 1개 덤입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3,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18번 화분입니다. 자, 수화공방의 팔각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 색상 지금 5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제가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자, 색상 보시면은, 자, 이런 녹색도, 자, 고급스럽게 이쁩니다. 안쪽, 자, 이런 화분도 창심은 이쁘겠죠. 색상 맞춰가지고 산뜻하게, 자, 컬러풀하게 심어 놓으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판매가 5,000원이고, 자, 이 화분 크기는 입구가 10.5 정도, 자, 높이 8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5,000원. 아주 가벼운 화분, 그 색상도 다양한 화분입니다. 자, 크기 다시 한번 보시면은 크기가 약 10cm 살짝 넘네요. 자, 이 화분 판매가 5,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우소공방에, 자, 이렇게 긴 모듬 씻기 좋은 화분입니다. 자, 이런 화분들 우소공방에서 이 화분 많이는 안 나오는데, 자, 아주 대품 화분입니다. 자, 그리고 색상은 지금, 자, 빨간색 계통에 좀 색상하고, 자, 파란색 있는데, 자, 수량은 지금 그렇게 많지 않아요. 수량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크기는 입구 27cm, 그리고 높이가 9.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15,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아주 대품 큰 사이즈 화분입니다. 크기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 27cm가량 되고요. 그리고 폭이 약 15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15,000원입니다. 이번엔 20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자, 가끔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인기, 자, 꾸준히 찾고 계신 인기 상품이고요. 자, 보시면 색상 지금 4가지 있습니다. 노란색, 오렌지색, 파란색, 빨간색. 자, 이 화분 가볍고, 자, 견고합니다. 발도 이렇게. 크기는 지금 거의 같아요. 형상도, 자, 이런 형상으로 지금 거의 색상별로 거의 같고요. 자, 이런 파란색 화분도 좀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자, 창신기 중간 정도 사이즈 창신기 좋은 화분이고요. 자, 크기 약 11cm 가량 되고요. 자, 높이 10cm, 그리고 높이 9.5 정도 됩니다. 자, 판매가 5,000원이고요. 자, 이런 화분 세트로 맞춰서 한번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5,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자, 군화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보시면 이렇게 귀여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맞게 이쁘고, 이런 화분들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자, 비슷하게 이렇게 심어 놓으면 더 이쁩니다. 자, 모양 저희가 비슷한 크기 선별해 가지고 보내드리고요. 자, 크기는 입구 이 아래쪽 제일 넓은 쪽이 약 13cm, 그리고 높이가 지금 이 부분이 약 8.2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심을 수 있는 이 부분은 약 8cm가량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 약 8cm가량, 그리고 폭은 한 6.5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크기가 13cm, 높이 8.2. 자, 판매가 11,000원인데 이 한 개에 11,000원입니다. 세트라면 22,000원이 되겠죠. 자, 군화분 판매가 한 개에 11,000원입니다. 이번에는 22번 화분입니다. 자, 수화공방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색상 다양합니다. 자, 이런 화분들, 자, 랜덤 배송해 드리고 있고요. 자, 핑크색도 자, 이쁩니다. 화분 아주 가볍고요. 자, 소품이지만은 깊이도 좀 꽤 있습니다. 자, 이런 화분들 세트로 한번 맞춰서 심어 보시고요. 자, 아주 가볍기 때문에 뭐 이동하는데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는 입구 9.5, 높이도 9.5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3,000원입니다. 이 화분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거의 비슷한 사이즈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종이컵이 쏙 들어갑니다. 크기는 좀 더 큰 것 같은데 입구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크기 약 9.5가량 나옵니다. 이 화분 판매가 3,000원입니다. 이번에 23번 화분입니다. 자, 롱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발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삼각형이지만은 안정적으로 놓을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발에 모양을 좀 찍어 가지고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런 하얀색 화분도 지금 이쁘고요. 자, 빨간색도 지금 자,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깊이 있는 화분들, 자, 목대에 있는 국민이들 좀 심어도 좋을 것 같고요. 크기 입구 10cm, 그 높이 12.5 되고요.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들 색상은 지금 한 5가지 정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구 약 10cm가량 됩니다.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이번에는 24번, 자, 서인경 공방 화분입니다. 자, 사각 화분이고요. 자, 서인경 공방 화분 색상 다양하고 화려합니다. 자, 이렇게 기하학적인 무늬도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런 물방울 무늬도 있죠. 그리고 공방 이름이 적혀 있네요. 그리고 발도 이렇게 튼실하게 만들고, 자, 안쪽 깊이도 꽤 있습니다. 이런 화분들 창 심으면 이쁠 것 같죠. 자, 그리고 자, 색상이 아주 화려한 게 특징입니다. 약간 이렇게 포인트도 조각도 붙였고, 자, 이런 다양하게 좋은 재료를 사용해 가지고 만들고 있고요. 자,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자, 넓이가 18cm, 그리고 높이가 12.5 정도. 자, 판매가 3만원이고요. 자, 색상 지금 다양하게 지금 보시는 이렇게 색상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희가 색상을 별도로 지정 안 하시면은 랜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크기 약 18cm가량 나오는 서인경 공방 화분 판매가 3만원입니다. 네, 오늘 저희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인기 있는 화분들 자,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좀 양이 많기 때문에 자, 1, 2편 나눠서 올려드리고요. 자, 1편에 자, 마지막 화분입니다. 자, 팔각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 보시면은 자, 이렇게 꽃조각이 지금 이쁘게 있습니다. 자, 이게 나무무늬, 그리고 자, 이렇게 꽃다발 모양도 있고요. 아래쪽 이렇게 눌러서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크기는 거의 같고요. 색상은 이렇게 투톤으로 파란색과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파란색, 자, 이런 투톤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각이기 때문에 뭐 창들 심어주면 이쁠 것 같고요. 자, 크기 보시면은 크기는 입구가 8.5, 높이는 5.8 정도 약간씩 차이는 있더라고요. 그리고 판매가 지금 4,000원입니다. 지금 종이컵하고 비교해도 종이컵 쏙 들어갈 정도 사이즈, 옆에서 보시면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 화분 판매가 4,000원이고요. 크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은 8.5 정도 됩니다. 자, 이상으로 1편에서 오늘 1월 8일 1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곧 이어 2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